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서버를 열 거예요. 일단 서버 아이피고요. 제목은 아무것도 안 쓰면 안 되시고요. 그냥 아무거나 하나 딱 찍고 아이피만 잘 맞추시면 돼요. 이게 제가 서버장이거든요. 그래서 OP를 이제 줄 거예요. 근데 테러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밴하는 방법 알고 있거든요. 그거 복사해서 바로 밴할 겁니다. 테러하는 사람들. 네, 일단 이거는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포트가 44890이고요. ADDRESS라는 것은 아이피예요. A44890.leet.cc입니다. 일단 계정은 뭘 테러 해킹당하면은 바꾸면 되니까 괜찮고, 일단 이겁니다. 자, 이게 제 서버예요. 제가 조금 파괴를 했어요. 근데 뭐 심각하게 그렇게 파괴는 아니고 제가 나무도 이런 식으로 심어놨고요. 네. 근데 자기 마음대로 아무나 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저한테 말해주세요. 저 사람이 테러한다. 저 사람이 테러한다. 욕한다. 남을 비하하는 글이나 뭐 여기 댓글 여기로 뭐 누구누구를 이렇게 막 밴을 하는 거지. 밴 J I N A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해버리면요. 차라리 저한테 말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물어보지 않고 제가 그 사람을 따라갈 겁니다. 그래가지고 증거가 확실해지면 제가 그 사람을 밴할 것입니다. 네, 모르는 사람이에요. 밴한 사람 어차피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지윤아나 다른 사람들을 만약에 자기가 OP를 받았으면은 OP를 받은 것답게 행동을 해주세요. 네. 일단 게임 모드는 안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이게 최대한 5명까지는 들어올 수 있고, 일단 이렇게 참여를 많이 해주세요. <laughs> 해주세요. 네. 5명 조금 더 넘을 수 있고, 암튼 여기까지 민주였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 아, 드롭존. 캬. 끝.